인구 백만 특례도시를 목전에 둔 화성시의 고질적인 병폐는 동서 불균형이다. 이 동서 불균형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교통문제라 할 수 있다. 이에 화성시는 대중교통혁신추진단이라는 특별 조직까지 만들어 대중교통 인프라 확충에 주력하고 있다. 최근에는 신안산선 향남 연장 확정이라는 쾌거를 통해 교통혁신의 기틀을 마련했다. 화성시의 대대적인 교통체계 개선 방안을 살펴본다. 편집자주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사업 현장, 화성시 제공, 신안산선 연장에 동탄, 트램까지 거미줄 철도망 출범 오 개월여를 맞는 민선 팔 기 화성시 교통정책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가 바로 신안산선 향남 연장 사업 확정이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십이월 팔일 신안산선 향남 연장 사업을 승인했다. 이에 따라 시는 올해 삼월 안에 국가철도공단, 한국철도공사, 넥스트레인주와 위수탁 협약을 체결할 계획이다. 이후 국가철도공단에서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국토부에서 실시계획을 승인하면 해당 사업은 최종 확정된다. 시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할 방침이다. 신안산선이 향남까지 연장될 경우 서울 여의도까지 환승 없이 오십 분대 주파가 가능하다. 시는 동서간 철도 노선을 구축하기 위해 동탄, 병점, 봉담, 매송, 송산 국제테마파크를 연결하는 철도를 신설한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동서간 철도 교통 서비스를 확대해 시민의 이동권을 보장하는 게 목적이다. 이와 함께 시는 광역철도 사업도 추진한다. 신분당선 연장을 비롯해 지티엑스-C 노선 유치, 동탄, 인덕원선 조기 착공, 지티엑스-A 노선 조기 개통, 분당선 연장 등이 대표적이다. 시는 지난해 십이월 화성시 철도망 기본구상 용역에 착수했다. 단계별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한 뒤 오는 이천이십육 년 고시 예정인 제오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해당 사업을 반영시키는 게 목표다. 정명근 화성시장이 지난 구월 이일 병점동 유엔아이센터에서 화성시 대중교통정책 고도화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열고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 화성시 제공, 버스 노선, 차량 확대. 시내 외교통망 활짝. 시는 버스 이용 편의 증진을 위해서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그 중에서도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경기도와 함께하는 서울 주요 지역 광역버스 노선 확충 사업이 대표적이다. 예산 사백오십이억 육천만 원이 투입되는 이 사업은 서울과 경기도 주요 지역을 연결하는 광역버스 여섯 개의 노선 사십구 대를 늘리는 내용이다. 현재는 마흔한 개의 노선 삼백오십사 대가 운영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시는 지난해 시월 선제적으로 주민 의견을 반영한 동탄 광역교통 특별대책을 발표했다.
이 대책에 따르면 시는 올해 상반기까지 서울 방면 광역버스 네 개 노선 두 대를 증차하고 출퇴근 전세버스 여섯 개 노선은 기존 사십일 회에서 육십 회로 확대한다. 또 광역버스 네 개 노선은 준공영제로 전환하며 동탄이버스 공영차고지 구축과 연계해 이 층 전기버스 십이 대를 도입, 안정적인 광역교통 서비스를 제공한다. 철도역 등 주요 환승 거점과의 연계도 강화한다. 동탄 이신도시를 우회하는 시내버스 네 개 노선 십오 대를 증차하고 마을버스는 기존 세 개 노선의 칠 대를 늘린다. 신주거 문화타운에서 동탄역을 잇는 한 개 노선 오 대도 개편할 방침이다. 동탄 이신도시 내 신규 입주단지 등 교통 불편 지역을 중심으로 십오 인승 수요응답형 교통수단도 도입한다. 시는 지난해 십이월 이천이십삼 년 대광위 광역버스 노선 신설 수요조사를 실시한 뒤 결과를 국토부에 제출했다. 이후 대광위가 광역버스 준공영제 심의를 진행한 뒤 승인하면 노선 신설과 증차가 이루어진다. 이와 함께 시는 지난해 칠월부터 동탄권역 신규 개발지역 노선을 신설하고 교통 사각지대 노선을 최적화하기 위한 동탄, 병점역 방면 대중교통 노선 확충 사업도 추진 중이다. 동탄 지역을 중심으로 추진되는 이 사업은 병점역 연계 노선 버스를 신설하고 조정하는 게 골자다. 완료 목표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이다. 시는 지난해 팔월 동탄 이신도시 병점역 칠백일 번 노선 개편을 완료했으며 십일월에는 동탄 일, 이 신도시 병점역 연계 노선 최적화를 검토했다. 지난해 십이월 말까지 우선순위 노선을 결정한 뒤 올해 십 대, 이천이십사 년 십 대 등 버스 총 이십 대를 증차할 계획이다. 제불도를 오가는 화성시 공영버스, 화성시 제공, 동, 서, 남, 북 도로망, 연결, 사통팔달, 희망. 화성시는 동, 서, 남, 북 간 이동시간 및 거리 단축을 위해서도 팔을 걷어붙였다. 시는 현재 예산 일조 육천구백팔십칠억을 투입해 화성 내부 순환도로망 구축을 계획하고 있다. 대상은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 매송, 동탄 고속화도로, 화성 오산 고속화도로, 우정, 향남 확포장, 비봉, 매송 고속화도로, 동탄홍천로, 동탄, 동부대로, 오산세교, 지방도 삼백십칠 호선 연결도로 등이다. 이중 비봉, 매송 고속화도로와 동탄홍천로, 동탄 동부대로, 오산세교, 지방도 삼백십칠 호선 연결도로는 협의 및 추진이 완료됐으며 나머지는 제안서 접수와 보상 절차 등이 진행되고 있다. 특히 발안, 남양 고속화도로 사업의 경우 기획재정부 민간투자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치고 있다. 시는 올해 안에 실시 설계에 착수해 이천이십사 년 착공에 들어갈 계획이다. 아울러 매송, 동탄 고속화도로와 화성, 오산 고속화도로 또한 올해 적격성 조사를 진행한 뒤 이천이십사 년에는 민간투자심의위원회 심의를 신청할 예정이다.
시는 화성 내부 순환도로망이 구축되면 이동 거리 최적화, 교통 혼잡 완화, 지역 균형 발전, 유도, 생산력 증대를 통한 고용 창출 등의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 관계자는 화성시 균형 발전의 근간이 되는 교통 인프라 구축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며 백만 특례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신속히 개선하겠다고 전했다.